문제 이 번입니다. 다음 중 영상의 표현과 압축 방식들에 대해서는 관여하지 않으며 특정 추출을 통해서 디지털 방송, 전자도서관, 전자상거래 등에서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영상 압축 기술을 했습니다. 디지털 방송이라든가 전자도서관, 전자상거래 등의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건 엠펙 세븐이에요. 엠펙 세븐은 이러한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엠펙 원 같은 경우는요, 우리가 예전에 봤던 비디오 씨디 같은 것들 있죠. 비디오 씨디의 압축 기술이 되겠고요. 엠펙 포는요, 통신이라든가 피씨, 방송 등이 결합을 한 형태가 됩니다. 그리고 엠펙 이십일의 경우는요, 여러 가지 엠펙 원부터 뭐 엠펙 사십칠 이렇게 나와 있죠. 여러 가지 엠펙 기술을 통합한 것을 말을 해요. 그래서 문제에서는요, 딱 집어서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영상 압축 기술을 했기 때문에 엠펙 세븐으로 답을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문제 이 번은 삼 번이 돼요.